안전 농산물 플랫폼 농민과 소비자의 TV 모두싹 TV.
훌 들어보면 뿌리가 뚝뚝 잘려 있는 거라다.
뿌리 왔네.
응?
혹병 왔어, 혹병.
혹병 맞지?
네, 이게 뿌리 혹이에요.
이게?
윗등도 그렇고 여기 뒤에 보시면.
자. 제가 북한에서 와가지고 농사를 해본 경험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알려도 주고, 좋은 거 있으면 좋은 걸 우리가 자꾸 농사를 해보면서 좋은 신뢰를 경험담을 자꾸 이야기해주고 앞으로 그에 따라서 농사를 함께 하자는 의미에서 제가 오늘도 또 유튜브 촬영을 들어가게 됐습니다.
오늘 사장님 소개해 주실 그 작물은 뭐예요?
아, 배추입니다.
오늘 배추예요?
예, 예.
어떻게 배추 상태는 괜찮아요?
아, 너무 좋지요.
자랑할 만 하시겠어요?
걱정 안 합니다. 우리 배추는 진짜 우리 동네에서도 제일 멋져요.
그래요? 한번 보러 갈까요, 그러면요?
예, 갑시다.
가시죠.
참 올해 장마가 너무 장마가 지나니까 배추가 자기 절기에 들어가기도 바빴고, 그 다음에 배추밭에 이 산이 있잖아요. 이 뒤에 산이 있으니까 산에 물꼴이 터져가지고 이 배추 심은 뒤에 물꼴이 터져가지고 이 배추를 싹 밀고 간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또 심었는데 바람이 태풍이 불다 나니까 이 비닐방막을 다 걷어가면서 또 몽땅 다 날아간 거예요. 그래서 세 번 심었습니다. 그래서 세 번 심으면서 여기 이게 지금 우리 집에서 지금 올해 배추가 한 5,000포기 정도 지금 심었어요. 제가 심은 거는 소천방이에요. 키가 작으면서 알통이 지고, 그 알통이 지면 그 다음 그걸 김치하면 김치가 아삭아삭 맛있어요. 작년이랑 재작년이랑 와 보게 되면 배추가 이렇게 큰데 죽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죽었을까? 나는 이 짐승이 와서 뭘 그랬는가 다쳤는가 했어요. 근데 이렇게 툭 들어와서 훌 들어보면 뿌리가 뚝뚝 잘려 있는 거라다. 그러니까 그게 뿌리병이 이제 말씀 다 그 병인데, 지금 올해는 밭에 전반적으로 보면 죽은 폭이 하나도 없어요. 이거 꽁꽁 묶어주면 이제 한 11월 한 20일경에 이거 가을을 할 때까지는 이 알통이 커지지요. 먼 길에 오셨으니까 하나 큰 거 뽑아 보겠습니다.
중간 확인 단계에서.
예.
자요, 이렇게 들고 일어납니다. 아,
여기 중요한 부분이죠? 잠깐만요.
와, 멋있다. 너무 충실하죠?
네.
이게 지금 뭐 배추 뿌리가 끝에 벌레가 하나도 안 꼈잖아요.
네.
죽지도 않고. 배추가 이게 그 전에 보게 되면 배추 뿌리가 그저 하나 이렇게 있댔는데, 이거 뭐 배추 뿌리가 <laughs> 있는 도라지 뿌리처럼 이렇게 많아요.
좀 털어내고. 네.
<laughs> 이거 봐요.
좋네, 좋네.
와,
아, 좋네요. 네. 오.
우리 배추 이렇게 멋있어요. 벌레 하나도 없고 너무 깨끗해요.
깨끗하네요. 너무 깨끗하네요.
예, 너무 깨끗해요. 고마워. <laughs> 고마워. <laughs> 한 4kg 정도 나갈 것 같아. 너무 무거워. 이게 지금 중간 단계에 있는 배추인데 25일 있다가 캐게 되면 들지 못할 것 같아.
들지 보니까 되게 잘하신 거예요, 이 정도.
이거 친환경으로 농사 한 거 돼서 이거 먹어도 돼요.
네. 바로 먹어도 돼요?
응, 바로 먹어도 돼.
바로 먹어도 돼?
응. 색깔도 좋고 아삭아삭하고 근데 너무 달아. 응, 응.
잘 지은 것 같아요. 잘 지으신 것 같아요.
맛있다.
우와. 우와, 이거 뭐 그냥 먹어도.
그냥 먹어도 돼. 배추 유기농으로 농사한 거 돼서 그냥 먹어도 돼. 응.
배가 불러 죽겠는데도 이게 맛있네. 밥 먹고 싶다. <laughs> 근데 이거 언니 그러면 뭐 어떤 걸로 했는데?
우리 고름?
그런 거 안 해? 유기농?
우리 이거 유기농, 완전 유기농이란데.
완전 그래? 색깔이 파란 색깔이 진짜 많거든요.
네.
맛이 얼마나 좋은데. <laughs> 그래서 지금 또 왔지. <laughs>
아, 그래요?
땅부자 했어요. 땅부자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서리 비닐 방막을 쓰고, 그 다음에 여기 뭔가 벌레약, 그 벌레가 그런 게 낄까봐 벌레약을 좀 쳐주고, 그 다음에 저 사종복합, 예, 사종거 빨간 거 모듬싹 그걸로 해주고, 그 다음에 칼마를 가지고 칼마를 또 분사 한번 해주고, 한 번 하고 두 번 딱 했어요.
사종복합. 네. 칼마 2번.
예, 두 번 했는데 아직까지 벌레가 하나도 없어요. 벌레도 없고, 그 다음에 이 배추 밑에 밑뿌리, 뿌리 갉아먹는 그런 것도 없고, 예, 안 없고.
병도 안 보이고.
다른 집 건데 요거는 우리보다 한 주일 정도 더 빨리 심었어. 예, 한 주일, 일주일.
일주일에 빨리. 아.
뽑아 볼게요. 그 다음에 이 배추가 우리보다 한 주일 앞서 심은 거라. 예, 예, 앞서 심은 거예요.
심지어 일찍 심었는데도 상태가 조금 더 더디네요, 아직은.
응, 응, 응.
뿌리 왔네.
응?
혹병 왔어, 혹병.
호병 맞지?
네, 이게 뿌리 혹이에요.
이게?
네, 땅땅하잖아요, 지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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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성분을 잘 많이 못 받아들이고
응, 그러니까 배추가 크지 못하잖아요.
크지 못하지.
자, 이거는 우리가 모둠싹하고 칼마 가지고 올해 농사를 지은 배추예요. 우리 여기 보게 되면 배추가 충실하죠. 뿌리도 충실하고 충실합니다.
칼슘과 마그네슘, 칼슘 12%, 마그네슘 5%, 특히 유황과 혼용하지 말라고 금기시했던 동, 모두싹하고 잘 맞게 만들었습니다. 1년 동안 기다리신 만큼 보람이 있으실 겁니다. 이거 12,000원에 20탄말 500리터 하나만 넣으면 됩니다. 1,100원이에요. 많이 넣으실 필요 없어요. 더 많이 넣으면 좋겠지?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이 사정복합 모두싹하고 칼마하고 혼용을 하신다면 굳이 다른 거 <laughs> 필요할까요? 해보세요 한번.
충실하고 요 배추는 우리보다 한 줄 먼저 심은 배추예요. 먼저 심은 배추인데 지금 여기도 뿌리가 많지요. 많은데 여기가 지금 뿌리 혹이 달렸어요. 자, 뿌리에 병도 안 들었어요.
좀만 먹었어야 되는데 맛있어가지고 너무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는데 괜찮아.
네, 아, 괜찮아요.
응. 자, 와. 자, 볼 겁니다. 뿌리 자체가 병이 들었어. 뿌리 자체가.
윗등도 그렇고 여기 뒤에 보시면
자, 크진 못해요. 벌써 이 자체가 이 색깔이 들었다는 자체는 병이 들었어요.
이렇게 보니까 차이가 또 확 나네.
차이가 나고 그래 안 하게 병이 안 들었다는 걸 인정해 주거든. 근데 이거는 벌써 안 하게 병이 들었어.
색깔이 저렇게 보이니까 별로 먹고 싶은 마음이 별로 안 들어요.
그렇죠.
네, 맛도 없을 것 같고.
이게 왜 나면 음식은 눈맛 입맛이라고. 벌써 요거는 아주 정말 유기농 깨끗하다는 감을 들어주고, 이건 우리가 생고 그냥 씻지도 않고 먹어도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안 돼. 25일 정도 있다가 가을을 하게 되면 이 배추가 솔직히 제가 이 한 통을 한 아름에 안을 것 같지 못해요. 그래서 포기마다 다 이 정도면 내가 배추 부자가 됐어요. <laughs> 다음 우리가 11월 20일경에 배추 가을할 때까지 기대하세요. <laughs>